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아빠. 아, 아빠 거기 있어? 응? 아빠 없네? 응? 아빠 어디 있지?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찾아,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응? 화장실에 있나? 응? 여기도 아빠 없네? 응? 아빠 어디 있지? 이상하네. 아빠 분명히 있었는데. 아빠 어디 있어, 우영아? 아빠 찾아봐. 거기 없어? 없잖아.
아빠.
응, 아빠 어디 있어? 다시 이쪽으로 와봐. 여기서 다시 찾아보자, 아빠. 아빠 어딨지? 아빠가 어딨지? 아빠가 안 보이네, 아빠가. 아빠가 없네. 어, 여기 아빠 핸드폰인데. 아빠 핸드폰은 있는데 아빠 어딨지? 아빠 핸드폰은 내려놓으세요. 옳지. 아빠 찾아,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이상하다. 아빠가 어딨지? 아빠 찾아봐, 우영아, 아빠.
뭐야?
모르겠어? 응? <laughs> 아빠다.
음, 아빠 왔어.
아빠.
<laughs> 아빠 여기 있었어.
<laughs>
<laughs> 응.